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게 원래는 제가 이제 카카오맵에 쳐봐가지고 그 아파트를 통해서 갈 수 있는 루트가 있었는데 실제로 가보니까 막혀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삥 둘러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출사지로 선정한 곳은 삼성 해맞이공원입니다. 봉은사역, 그러니까 9호선에서 내려서 3번 출구로 나오시면은 걸어서 한 14분 정도 걸리고요. 오늘 날씨가 구름이 많아가지고 야경을 찍기로 했습니다. 길이 생각보다 오르막길이 많네. 자, 이렇게 저 아래서부터 뭐 그렇게 경사가 높진 않지만 오르막길을 올라오면 이렇게 삼성 해맞이 공원에 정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아마 예섭이는 지금 전망대에 있을 것 같은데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예섭 hi. Hi hi. 랜만이야. 저기서 찍고 있었구나.
기차 지나다녀가지고 망원으로 찍고 있었어.
아, 여기? 아, 여기 괜찮네.
야경 펼치면 진짜 예쁠 것 같아.
그러니까 오늘 출사 함께 나온 예섭입니다. 유튜브 만들어야지.
너도 유튜브 하는 거야? 올리는 거야?
아니 근데 약간 그 기록용으로 만들고 있어. 지금 야경물 찍어야 돼서 지금부터 이제 세팅하고 찍을 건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와 있어요. 사진 작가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와 계셔가지고 조금씩 양보하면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어차피 오늘은 야경 사진 한 컷 한 컷 찍는 거니까 뭐 저분들 다 가시고 촬영을 시작하든 그렇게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직 시간이 6시 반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일몰이 완전히 되진 않았어요. 그리고 원래 해지고 한 1시간 정도는 완전히 어둡지 않기 때문에 좀 기다렸다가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청담대교 찍을 거고요. 지금 저쪽 방향은 와 계신 다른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여기 청담대교 쪽 먼저 찍고 롯데월드타워 쪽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삼성 해맞이공원에서 야경 찍는 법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노들섬 영상에서 이렇게 먼저 세팅을 하면은 블로어로 앞에 렌즈를 청소해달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이제 세팅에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전원을 켜면은 <laughs> 화면이 나오겠죠. 네, 항상 풍경 촬영할 때는 저는 MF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 MF로 되어 있죠. MF로 촬영을 하고, stabilizer는 off로 꺼둡니다. 네, 이렇게 앞에 설정을 다 마쳤으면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손바닥 모양 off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고 구도 맞추고 촬영하시면 돼요. 네, 지금 조리개랑 노출 ISO까지 다 맞춰놓은 상태고요. 지금 MF로 초점까지 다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히스토그램은 양쪽 끝에 붙어가지고 피크를 치는지 안 치는지를 항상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구도 맞췄으면은 촬영을 하면 되는데, 야경 촬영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삼각대예요. 물론 이제 스틸컷 같은 경우는 handheld로 찍으면서 ISO 높이면서 촬영하면은 괜찮기는 한데, 이런 풍경 같은 경우는 이 삼각대를 활용을 하면은 그 흔들림 없이 ISO를 100을 고정한 상태로 촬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야경 풍경을 촬영하신다면 항상 이 삼각대를 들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도 삼각대 놓고 와가지고 집 다시 갔다 왔는데 깜빡하지 말고 잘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촬영을 하면은 그 AV 모드로 이렇게 촬영을 해도 되고, 또는 매뉴얼 모드로 촬영을 해도 돼요. 매뉴얼 모드로 촬영을 하면은 조리개랑 ISO랑 셔터 스피드 3개를 모두 제가 제 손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저렇게 MF로 촬영을 할 때 물론 지원을 안 하는 카메라도 있지만, 예석이 너 거 지원 안 하지?
어.
피킹 기능 지원 안 하지. 캐논 부흡기는 지원을 안 한다고 하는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피킹 기능 없이 초점을 맞춰야 되겠죠. 이렇게 피킹 기능이 있으면 이 빨간색 부분이랑 초록색이 이렇게 맞을 때까지 초점링 돌려서 맞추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 캐논 카메라 보면 항상 이렇게 돋보기 모양이 있어요. 이 돋보기 모양으로 확대를 한 다음에 초점을 맞춰도 됩니다. 저는 보통 이 피킹 기능 잘 사용 안 하고 이 확대를 해가지고 선명해질 때까지 초점링 돌려서 초점을 맞추는 편이에요. 네, 이렇게 맞췄으면은 항상 이 촬영 방식은 2초 타이머로 해놓습니다. 2초 타이머로 해놓으면 이제 촬영을 하고 나서 이제 셔터 버튼을 누른 다음에 생기는 진동 영향을 안 받기 때문에 그 2초로 설정해 놓은 다음에 이제 전 터치 셔터로 촬영합니다. 오늘 조금 아쉬운 점이 여기 삼성 해돋이공원이 나무 데크예요. 이 나무 데크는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많으면은 이게 진동이 생길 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사진이 같이 흔들릴 수가 있죠. 한번 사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게 지금 보면은 히스토그램이라는 거거든?
어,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 너 오른쪽 보면은 끝에 붙어가지고 쳤잖아.
어, 어.
지금 좀 뾰족하게 올라왔지. 이거를 이제 피크를 쳤다 하는데 이게 오른쪽이 무슨 영역이야?
무슨 영역이지?
그 히스토그램의 오른쪽이 명부 영역이야.
아, 아, 어.
그러니까 밝은. 그래서 지금 이게 왜 피크가 쳤냐면 저 블록체인 랩스 저것 때문에 그렇거든. 저기에 지금 다른 화면에 비해서 엄청 밝잖아.
아,
그래서 지금 오른쪽에 붙어서 피크가 친 거야. 그래서 만약 그렇지.
어, 없어지네. 아, 맞네.
블록체인 확대해서 블록체인 기술 없애니까 없어지잖아.
아, 맞네, 맞네.
근데 그래서 이런 거는 사실 어쩔 수 없고, 이게 만약에 근데 너가 이 촬영을 할 때 그냥 촬영해, 이런 거 없이 그냥 촬영을 하는데 근데 그냥 오른쪽에 붙어서 피크가 쳤어.
어, 어, 어.
그러면은 그 노출을 정노출로 맞출 게 아니고 언더 노출로 맞춰야 돼.
아, 여기,
이게 왜냐면은 우리 사람 눈은 보면은 적응을 해버리잖아.
아, 어.
이게 적응을 하니까 어? 지금 굉장히 노출이 잘 맞는 것 같은데 우리 사람 눈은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 카메라는 그렇지 않단 말이야.
아, 아. 카메라는, 아, 어,
그래서 이제 언더 노출을 바꿔주는 거야. 그래서 야간에는 저 피크 치는 것만 좀 조심하면 되는데 이건 어쩔 수 없어.
어, 맞네.
이건 어쩔 수 없으니까. 아니면 그냥 확대해서 없애버리던가, 그 얘가 나오지 않게 해버리거나.
그러네.
그리고 원래 저쪽 view를 이따가 찍으려고 했는데 지금 50mm 정도 당겼는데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view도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해맞이공원, 여기는 이제 여기 청담대교 스팟이랑 그 롯데타워가 보이는 스팟, 이 두 스팟이 메인인 것 같아요. 메인인 것 같은데 이따가 저기 공사하고 있는 저 부분도 찍으면 좀 예쁘게 나올 것 같은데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한 컷 촬영을 해봤는데 지금 계속 제 발 밑에서도 진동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무 데크에서는 웬만하면 촬영을 안 하는 게 좋아요. 나무 데크에서 촬영을 원래는 잘 안 하는데 지금 뭐 장소 전체에 다 이렇게 나무 데크로 다 돼 있어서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가 없고, 그냥 이럴 때는 방법은 이제 여러 장을 찍고 안 흔들린 사진을 찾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한 장 찍고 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계속 여러 장을 촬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MF 초점을 어떻게 맞추냐면, 초점의 가장 기본은 이 화면을 중앙에 맞추는 거야.
아,
중앙에 맞추는 건데 지금 보면은 중앙 한번 확대해 볼까? 한번 확대해 볼래? 그치, 중앙 확대해봐. 지금 확대하면은 글씨 있어 없어? 한번 더 확대되지 않아?
어.
10배, 10배까지 다 돼.
글씨?
지금 글씨 있지 저거?
아, 글씨.
무슨 대교 이렇게 보이지? 저 글씨로 맞추는 거야.
그 제일 선명할 때, 글씨가 제일 선명할 때.
어.
그리고 좀 빼고 하면 돼. 이러면 초점이 맞은 거야.
아.
그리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야경을 찍을 때는 메인 포인트가 하늘이 아니라 이 밑에 있는 그 도시 건물의 빛이나 그 도로의 빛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구도를 정할 때 하늘의 그 비중을 많이 맞추는 게 아니라 아래 건물이나 도로가 많이 나오도록 구도를 잘 설정을 해서 촬영을 하면 예쁜 사진을 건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한 셔터 스피드가 한 4초 정도 나왔는데 한 장 더 촬영해 볼게요. 이렇게 그 야간에 이렇게 촬영을 하면은 빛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셔터 스피드가 길어질 수가 있어요. 셔터 스피드가 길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삼각대를 사용하는 건데, 이렇게 해서 촬영을 하면은 그 여러분들이 그 SNS에서 많이 보는 그 장노출 사진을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 이렇게 세로로 전환을 해봤고요. 가로 사진보다 이렇게 세로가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야경에 특히 이렇게 세로 사진이 더 예쁜 이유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구도 잡는 원리랑 좀 관련이 있는데요. 이렇게 세로로 촬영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화면에서 하늘이 차지하는 비중보다 이렇게 아래 도로나 건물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지기 때문에 더 예쁜 야경 사진이 촬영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세로로도 한번 촬영해 볼게요. 이렇게. 네, 지금 제 카메라는 인터벌 촬영으로 해놓고 저는 이제 공원 한 바퀴 둘러보려고 나왔어요. 이쪽 view로 촬영 하나 해보는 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이렇게 이따 여기서 찍어야 되겠다. 여기 예쁘네요. 여기서 하나 촬영하고 이렇게 촬영하면 되게 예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공사하는 view가 조금 아쉽기는 한데 저기 촬영 마치고 여기로 와서 한번 다시 촬영해 봐야 되겠어요. 저기 사진 찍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번에 이쪽 view를 세로 사진으로 한번 찍어 볼게요. 예, 역시나 과정은 똑같아요. 역시나 과정은 똑같고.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제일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 이 카메라를 구매하실 때 이 카메라에만 그 예산을 전부 다 쏟아 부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예를 들면은 본인에게 100만 원의 예산이 있다 그러면 그 100만 원을 다 카메라랑 렌즈에만 써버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카메라가 생각보다 돈이 들어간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예산이 100만 원이다 그러면은 한 80만 원 정도는 카메라에 사용하고 20만 원 정도 이제 삼각대에 사용하는, 네, 그 정도 비율 가져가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인물 사진이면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풍경 사진인 경우에는 삼각대가 그냥 필수예요. 그냥 선택이 아닌 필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삼각대는 돈을 좀 투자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볼 때 이쪽 view는 이 정도로 촬영했으면 된 것 같고, 네, 저기 끝에 가보니까 정원 같은 데가 있더라고요. 그 정원이랑 저 무슨 대교지? 아, 이름 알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저 대교랑 함께 담아보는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저 보면은 지금 이렇게 사람이 없기만 하면은 계단으로 내려가는 view를 하나 찍어도 될 것 같고요. 저희 계단 중앙에 보면은 공간이 좀 있어요. 네, 저 공간에서 촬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부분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요. 이 내려가는 계단이랑 저 정원이랑 해서 같이 나오게 이렇게 촬영을 하면은 되게 예쁜 사진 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구도로 한번 촬영해 볼게요. 촬영본은 좀 살짝 봤는데 저 오히려 여기가 저 반대쪽보다 더 예쁜 것 같기도 해요. 색깔이 알록달록하고 예뻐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거 다리 두 개를 한꺼번에 다 담아보려고 가로로 바꿨습니다. 가로로 바꿨는데 이렇게 찍어도 너무 잘 나오네요. 너무 예쁘네요. 네, 이렇게도 한번 촬영해서 촬영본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 네, 아래에서 촬영 마치고 이렇게 올라왔고요. 이 16mm 초광각으로 네, 마지막에 저 롯데타워랑 여기 다리 부분이 같이 나오도록 촬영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똑같이 구도 맞춰서 촬영하고 촬영본 한번 같이 공유해 볼게요. 오늘 저희 삼성 해맞이 공원 갔다 왔잖아요.
네.
오늘 출사 어떠셨나요?
오늘 구름이 많이 껴서 생각보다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야경이 생각보다 많이 이뻐가지고 생각보다 오랜 시간 좀 있었고
네. 네. 그쵸. 저희가 얼마나 있었죠? 삼성 해맞이 공원?
지금 저희가 5시에 왔으니까 4시간 정도 있었네요.
4시간. 아, 저도 풍경출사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풍경출사.
별로 안 추울 줄 알았는데 4시간 동안 있다 보니까 장갑 안 가져온 게 조금.
아니, 오늘 진짜 안 추울 줄 알았거든요, 저도. 이번에도 나랑 은하수 그거 가기로 했잖아.
그렇지, 그렇지.
굉장히 기대된다.
그것만 바라고 내가 <laughs> 저번 은하수 찍었을 때 너무 못 찍은 것 같아서 돌아와서 보정하는데 계속 깨지는 거야.
맞아.
그게 노출 시간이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이게 어두운 데를 끌어올려도 깨지니까 좀 속상하더라고.
맞아, 맞아.
여기까지 갔다 왔는데.
여기 오늘 출사 같이 나온 예섭이가 저랑 그 정선 타임캡슐 공원 가서 은하수 같이 찍었던 친구예요. 진짜 오랜만에 같이 출사 나왔는데,
아, 오랜만에.
네, 이제 4학년이니까 수업이 그래도 많이 없잖아요.
그렇죠.
<laughs> 좀 많이 같이 좀 갑시다.
네. <laughs>
<laughs> 아, 이제 저희 카논팀 한 명이 오늘 이제 입대 일자가 발표가 됐어요.
아,
그때 기억나나? 그 학교에서 찍는데 소니 망원 쓰던 친구.
민영 친구?
민영이.
아,
민영이가 이제 입대 일자가 4월 2일로 <laughs> 결정이 됐어.
아이고, 군대 가는구나. 아, <laughs> 진짜 암담하다.
진짜 그냥 이 같이 있는 예섭이와 저는 군대를 같이 다녀왔기 때문에 그냥 웃지요.
4월 2일.
<laughs> 군필자는 웃지요.
한 달 동안 열심히 찍고 있었다.
그러니까.
카메라 잘 보관해놔야겠네.
아니, 근데 멘탈 나와가지고 <laughs> 사진 찍어 다닐 수 있을지나 모르겠다. 아, 그래도 풍경출사가 나오면 이런 게 좋아. <laughs> 근데 서로 막 서로 거 찍느라 바빠가지고 이제 얘기는 안 하지.
<laughs> 3시간 동안.
<laughs> 그러니까 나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된 줄 몰랐어.
아, 시간 간 줄 몰랐네. 5시에 왔으니까 3시간 동안 있었구나. 4시간이 아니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출사 때 또 만나요. 안녕.
안녕.